안 나와. 아, 저 아저씨 또 가라. 일부러 내가 저 아저씨 앞에서 봤는데. 그러면은 이렇게 떠. 알림이 떠.
음,
그럼 이제 시청자가 몇 명 보는지 나오고.
어, 와. 여기는 망상 오토 캠핑장입니다. 우와. 2025년 새해 해돋이. <laughs> 해돋이 구경하세요. <laughs> 그걸 옆에서 틀고 있으면 소리가 또 나오잖아. <laughs>
그거 해야지 내가.
지금 국가 애도 기간이라서 항공사고 유가족분들께 깊은 애도를 표하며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그래도 새해 해돋이는 보시면서 새해 소원을 빌어보시기 바랍니다. 와, 여기 지금 해돋이 시간으로 7시 38분으로 나오고 있거든요. 지금은 7시 34분. 이제 4분 후면 해가 떠오를 것 같네요. 7시 38분에 떠오른다고 하니까 이제 3분 후면 해가 떠오를 것 같아요. 여기는 망상 리조트 망상 오토 캠핑장입니다. 저쪽으로는 좀 많이들 보이시는 것 같은데 이쪽 망상 리조트 해변 앞으로는 한산하네요. 저 아래 정동진 쪽으로 가면 사람이 어마무시하게 많을 듯해요. 작년에 정동진에 갔다가 날이 안 좋아서 해 뜨는 거를 못 봐서 <laughs> 많이 아쉬웠는데, 아, 조금 있으면 해가 떠오를 것 같아요. 와, 바람이 엄청 불어서 이제, 아, 손 시려. 손 시려, 손 시려. 저희가 올라갈 때 차 막힐 거를 예상을 해서 오늘은 카라반을 안 끌고 왔어요. 그냥 어제 여기 한옥마을에서 1박 하고, 이제 잠시 후면 해가 떠오를 것 같아요. 2분 남았어요. 2분. 아, 모두들 새해 해돋이 보시면서 새해 소망 빌어보세요. 아, 잠시 후면 여기는 38분, 38분이라고 했거든요. 점점 붉게 올라오네요. 그래도 올해는 해돋이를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와, 어디서 드론 소리가 나네요. 와, 저희가 첫 라이브는 처음인데 <laughs> 새해 2025년 모든 분들에게 좋은 일만 가득하시길 바라봅니다. 와, 점점 붉게 오르고 있어요. 올라오고 있어요. 와, 이제 1분 남았습니다. 1분. 여기서 지금 기상청에서 얘기하는 시간이 38분이거든요. 지금 37분, 1분 남았습니다. <gasps> 점점 붉게 올라오네요. 여긴 지금 망상 리조트, 망상 오토캠핑장이라서 약간 해가 저희가 바라봤을 때 우측으로 보이네요. 와, 점점 떠오릅니다. 떠오릅니다. 2025년 한 해도 모두 건강하시고 행복한 일만 가득하세요. 와, 올라왔어요. <laughs> 우와, 이것도. 와, 올라왔어요. 보이시나요? 와. 오! 올해는 해돋이를 제대로 봤네요. 그래도. 와, 멋있다. 오. 와. 구독자 여러분과 모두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 2025년 새해에도 좋은 일만 가득하시고 모두 모두 행복한 한 해 되세요. 오! 지금 실시간이에요. 지금 여기는 망상 오토 캠핑장이고요. 와. 오, 너무 멋있다. 이게 영상으로는 완전히 담겨지지는 않는데요. 와, 현장에서는 진짜 와, 너무 붉어요. 와. 아. 오. 와, 너무 멋있다. 와. 장관이네요, 장관. 와. 오! 3분의 2 정도 올라왔어요. 오. 멋있다. 저 붉은 빛이 V자로 보이네요. 와. 오. 와. 진짜 멋있다. 와. 저 살짝 구름에 와, 지금 드론도 날고 있어요. 와. 야.
오, 보시는 분들 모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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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강하시고 복 많이 받으세요. 우와, 다 떠올랐어요. 우와,
나왔다, 다 나왔다. 다 나왔다.
오,
가자.
와,
또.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와,
아,
항공사고로, 아, 예, 국가 애도기간이긴 하지만 그래도 새해 해돋이 보면서, 아, 소원 빌어보세요.
이거 말이 안 맞아.
오, 여기는 동해 망상 오토 캠핑장 망상 리조트고요. 모두 모두 새해 떠오르는 일출 보시면서 새해 소망 빌어보세요. 아, 불의의 사고로 운명을 달리하신 분들의 삶과 고인의 명복을 빌어봅니다. 와, 여기는 바람이 엄청 불어요. 와, 손이 시리네요. 와, 와, 그래도 올해는 해돋이를 볼 수 있어서 다행이네요. 작년에는 정동진 갔다 날이 안 좋아서 해돋이를 못 봤거든요. 저희가 올라갈 때 차 막힐 거를 생각을 해서 이번에는 카라반을 안 끌고 그냥 왔어요. 여기 망상리조트 한옥마을에서 어제 1박을 했거든요. 와, 아무래도 작년에 <laughs> 차가 아마 올라가는 작년에 한 7시간 걸린 것 같아요. 그래서 올해는 조금 일찍 출발을 해보려고 합니다. 시청하신 모든 분들, 와, 새해 행복한 일만 가득하시길 바랍니다. 와, 너무 추워요. 너무 손이 시려서. 와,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와, 안녕. 와, 여기서 방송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행복한 한 해 되세요.